누림 가운데 찾아온 나태라는 제목으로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무엘상과 더불어 사무엘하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왕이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다윗은 늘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었고, 미슈파트와 체다카라고 하는 정의와 공의를 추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진 하나 띄워주실까요? 이것은 이스라엘 국기입니다. 파란색 두 줄은 유대민족의 신앙성과 영적인 전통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하얀색 배경은 평화와 순결, 그리고 희망을 상징합니다. 그럼 가운데 나타난 저 별은 무엇일까요? 저 이스라엘 국기의 별 문양은 다윗의 별을 나타냅니다. 뜻은 유대민족의 정체성과 단결, 보호를 상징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다윗은 국기에마저 표현될 만큼 이스라엘 왕 중 역대 최고의 왕이었습니다. 유대민족들은 자신들의 신앙과 정체성을 유지하는 데 있어 다윗의 별은 상징적인 의미였습니다. 이처럼 다윗 왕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가져다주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자신을 되짚어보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삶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던 사울을 두 번이나 살렸고 보복이 아닌 모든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위엄을 인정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다윗을 귀하게 여기셨고 다윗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있어 전쟁은 가는 곳마다 승리케 하셨고 다윗의 이름을 높이 세워주셨습니다. 다윗의 신실함과 담대함이 하나님께서 늘 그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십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윗 군대에게 또 은혜를 베푸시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두 형제 요압과 아비새를 내세워 암몬과 아람 군대를 점령합니다. 요압은 암몬과의 전투를, 아비새는 아람과의 대결을 했습니다. 요압의 전술은 이랬습니다. 동생 아비새가 아람 군대에게 밀리면 내가 너를 도우러 가고, 내가 암몬 군대에게 밀리면 너가 나를 도우러 와라. 이렇게 전략을 갖추었지만 요압이나 동생 아비새나 할 것 없이 서로 누가 도우러 가지 않아도 될 만큼 자신의 영역에서 압승을 거뒀습니다.
이후에 아람 사람들은 다시 군대를 결집시킵니다. 복수를 위해 이를 간 것이죠. 특히 이전에 다윗에게 크게 패했던 아람왕 하닷에셀은 이번 기회를 놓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든 다윗을 굴복시키고자 그는 유프라테스강 동쪽에 있던 많은 동족들을 헬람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소박을 군사령관으로 임명해 군대를 지휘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다윗의 군대에게 크게 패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병거를 모는 칠백 명과 기마병 사만 명을 죽였고 군사령관인 소박도 죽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닷에셀에게 예속된 모든 왕들은 이스라엘에게 무릎을 꿇고 이스라엘과 화친 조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섬깁니다. 그 뒤로 암몬을 도왔던 아람 사람들은 다윗과 이스라엘을 두려워해 다시는 암몬 사람들을 돕지 않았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이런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암몬 전쟁의 발단은 암몬 왕이 이스라엘 조문객들에게 수치를 준 일이 발단이었습니다. 암몬 초대왕 나하스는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고 다윗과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하였습니다. 하지만 나하스의 아들 하눈이 왕권을 물려받으면서 다윗이 축하하러 보낸 사절단을 오히려 모욕하고 수치를 준 것입니다. 하눈은 다윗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언젠가 다윗이 배신할 거라는 의심이 가득했습니다. 아버지는 다윗과 잘 지냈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너를 신뢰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눈이 또한 그렇게 된 이유는 자신의 주위에 관리들이 부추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주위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도 중요한 것입니다. 관리들은 다윗이 조문을 위해 보낸 사절단을 자신의 나라를 염탐하러 온 정탐꾼 또는 스파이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눈은 다윗의 사절단의 수염 절반을 깎아버리고 옷의 엉덩이 부분만을 도려내어 큰 수치를 주었습니다. 구장의 사울왕의 손자였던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왕권이 몰락하였지만 다윗의 은총을 받아들여 재산이 회복되고 왕의 상에서 음식을 같이 먹는 풍성함을 누렸지만 암몬왕 하눈은 다윗의 은총을 거절함으로써 전쟁을 불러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다윗의 호의는 어떤 정치적 계산에 의한 쇼가 아닙니다. 다윗은 나에게 주어진 권한과 왕이라고 하는 이 직급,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늘 다짐했기 때문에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 하였지만 손자인 므비보셋을 굳이 돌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난주 설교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므비보셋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자신에게 왕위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그분의 은혜로 통치하겠다는 약속이자 결단이었습니다. 사무엘하 십 장 본문의 두 왕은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하눈 왕과 다윗 왕의 신뢰의 대상이 달랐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눈은 관료들의 정치적 판단과 용병을 모을 수 있는 경제력과 국방력을 신뢰했지만 다윗은 오로지 하나님만 신뢰했습니다. 하나님께 대항하지 않고 하나님의 손길을 따라 그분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세상적으로는 다윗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보살폈고 왕의 명예와 업적을 쌓기 위한 불필요한 전쟁을 피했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받는 현장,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돌보기 위할 때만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다윗은 매 순간 목숨을 걸었습니다. 다윗은 작은 예수라는 타이틀이 붙을 만큼 충직한 인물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가장 큰 복은 어떤 전쟁의 승리나 한 나라의 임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의 자랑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이야기할 만큼 한도 끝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던 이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누구나 확신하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상부터 사무엘하 십 장까지는 다윗의 거룩함과 숭고함, 승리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나타냈지만 사무엘하 십일 장은 다윗의 성공 이후의 나태함, 방심이 불러온 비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심은 곧 무너짐의 시작입니다. 교만과 방심이 그를 한순간에 무너뜨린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본문의 메시지의 핵심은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도 무너질 수 있는 한 사람임을 다윗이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내가 삼십 년을 신앙생활하면서 남들에게 믿는 자녀로서 합당하게 살아왔고 또 주위의 평가가 그렇다 하더라도 내일이라도 당장 무너질 수 있는 것입니다.
죄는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 성도조차도 유혹에 빠뜨려 넘어뜨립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경계하며 영적 싸움에 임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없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 결과였습니다. 다윗의 치명적인 잘못은 바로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사건입니다. 다윗이 죄를 범하게 된 이유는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누림 가운데 찾아온 나태함 때문입니다. 다윗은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누렸습니다. 전쟁의 승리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의 경주를 하고 있는 이 믿음의 트랙 안에서 다윗은 벗어난 것입니다. 책임의 자리에서 떠난 것입니다. 일 절 말씀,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그 해가 돌아와 라는 말은 이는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되어 다시 전쟁할 시기가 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그 뒤에 뭐라고 말하죠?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이때 당시의 전쟁은 왕들이 전선의 선두에 섰습니다. 왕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선두에 서서 작전을 지휘해야 할 왕이 출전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또 이때 당시의 전쟁은 선두에서 왕들 간의 힘을 겨루는 왕들의 전쟁이라고 불렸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나 삼국시대처럼 똑똑하고 장원급제해야 높은 지위에 오르고 그렇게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때 당시 왕은 모두 전사 중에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암몬을 함락시킬 때 전쟁에 출전하지 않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만 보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이 전쟁에 나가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론 나태하고 게을러져서 안 나갔겠죠. 그런데 왜 다윗은 나태해졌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바로 다윗이 굳이 나가지 않아도 전쟁에 이길 수 있을 정도로 국력이 강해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요압과 그의 부하들만 보냈는데도 지금 어떻게 말하고 있죠? 랍바를 에워싸고 승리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윗이 이제 굳이 나가지 않아도 이길 정도로 국력이 강해졌습니다. 볼품없고 연약한 이스라엘을 이렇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것입니다. 누림의 감사함을 잊고 익숙함에 젖어든 것입니다. 은혜를 누림이 주어지는 것이 당연한 일이 되었습니다. 또 그 안에는 다윗의 우쭐거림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누리게 하심을 잊고 책임의 자리에서 탈피하여 죄의 문을 열었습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에 그저 머물렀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그 머무름 속에는 영적인 무장이 해제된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깨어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섬김의 자리 가운데 있지 않으면, 또 내가 바쁘다는 핑계로 예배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우리의 영적 무장은 해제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수요 예배는 쉬어도 되겠지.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교사는 그만해도 되겠지. 이게 아니라 우리는 맡은 자리를 지킬 때 가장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가 주일에 한 번만 쉬기로 했습니다. 주일 한 번 쉬었다고 큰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날 쉼으로써 평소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유혹이 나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유혹에 넘어가 죄를 지었습니다. 쉰 것이 잘못이 아니라 예배의 자리를 지키지 않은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사탄은 우리가 쉬는 순간 영적으로 침투할 틈을 엿봅니다. 너무 바쁜 것도 위험하지만 게으름이 가져온 영적 공백은 더 큰 위기를 가져옵니다. 영적으로 방심한 쉼은 우리를 나락으로 치닫게 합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 말씀은 단순한 어떤 죄의 사건의 시작이 아니라 한 영혼이, 다윗이라고 하는 한 영혼이 무너지는 출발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다윗은 전쟁터가 아닌 편안한 예루살렘에서 죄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모든 자리를 내팽개쳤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자리, 사명, 가정, 직장, 교회를 지킬 때만이 죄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절 말씀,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이것이 다윗의 가장 큰 죄의 시작입니다. 다윗은 하지 말아야 할 단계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삼 절 말씀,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사 절 말씀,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함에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밧세바를 범한 것도 모자라서 명백히 남편이 있는 여인을 건드렸습니다. 심지어 그 남편은 지금 다윗을 위해 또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위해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 자신의 오른팔과도 같은 장수였습니다. 다윗은 그녀가 우리아의 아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사무엘서, 사무엘서 강의를 하면서 다윗은 정치적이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인물로 소개됐지만 이제는 적극적이고 의도적으로 권력을 사용하는 정치적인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에게 첫 번째는 요압을 통하여 밧세바를 강압적으로 불러들입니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명백한 권력 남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성경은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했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일부 신학자들은 이 사건이 간음이 아니라 강간일 수 있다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권력의 현실 속에서 밧세바의 동의 여부와는 상관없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이는 권력의 남용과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성폭력이라고 하는 죄의 폭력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윗은 신실함의 끝을 보여줬지만 나락의 끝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죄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여 나태함으로, 그리고 그 시선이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아닌 밧세바를 향한 욕망으로, 그리고 그것이 행동으로, 또한 임신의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죄는 작게 시작하지만 반드시 결과를 낳습니다. 밧세바가 임신을 해서 당황하여 어쩔 줄 몰라 하는 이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은폐하려고 계략을 꾸밉니다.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데리고 와 예루살렘으로 소환하고 집으로 가서 쉬도록 조치합니다. 오랜만에 만난 아내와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왕의 음식물도 딸려 보냅니다. 마치 다윗이 우리아를 많이 생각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래야 우리아가 하룻밤이라도 가서 밧세바와 같이 잠을 자야 자신으로 인한 밧세바의 임신 사실을 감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충직한 용병이었던 이 우리아는 아내 밧세바가 있는 집으로 향하지 않고 왕궁문에서 부하들과 함께 잠을 잡니다. 다윗의 첫 번째 계략은 이렇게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다윗은 우리아에게 왜 집으로 가지 않았는지 묻습니다. 이에 우리아는 이스라엘 온 군대가 지금 전쟁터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자신이 편하게 집에 가서 아내와 잘 수 있냐고 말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시금 두 번째 계략으로 우리아를 왕을 잔치에 초대해서 만취 상태에 빠지게 하여 집으로 가게끔 유도하지만 이마저도 실패합니다. 성관계를 유도하기 위해 술을 사용했지만 우리아는 잔뜩 취한 상태에서도 집으로 가지 않고 부하들과 함께 침상에서 잠이 듭니다. 이렇게 두 번째 계략도 실패합니다. 그러자 결국 다윗은 마지막 선을 넘습니다. 자신의 범죄 사실을 감추려고 우리의, 우리아의 충직함과 신실함을 무너뜨리려 한 것도 모자라 우리아를 일부러 전쟁의 최전방에 보냄으로써 그를 죽게 만듭니다. 이후에 사무엘하 십이 장 말씀에서는 축복만 가득했던, 축복만 누렸던 다윗의 가정에 여호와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여호와의 칼이 다윗의 집을 결코 떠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축복이 아닌 다윗에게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첫 번째로 내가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지금 내가 책임의 자리에서 회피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지금 싸워야 할 이 영적 전쟁터를 벗어나서 어디에 머무르고 계십니까? 나태함과 방심은 무너짐의 시작입니다. 일 절 말씀처럼 왕이 전쟁터에 출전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이 또한 무너짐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움직이셔야 합니다. 책임의 자리를 떠날 때 죄의 유혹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떤 자리에서든 누림의 은혜를 잊지 않으려면 그 자리에서 떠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머물라고 말씀하셨던 명하신 자리에 머무시길 소망합니다. 나 하나 없어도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나는 지금 어디에 시선을 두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높은 왕궁에서 우연히 본 여인의 모습에 마음이 흔들렸지만 그 시선을 돌려야 했습니다. 그 시선을 돌리지 않고 계속 바라봄으로써 결국 행동으로 옮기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죄는 대부분 작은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선을 지켜야 합니다. 이 말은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그 자리를 지킬 때 내 시선은 주님을 향한 곳이 될 수 있습니다. 나를 점검하고 싶다면 나는 지금 무엇을 자주 바라보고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내가 자주 바라보는 시선이 유혹이 가득한 곳이라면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 자리를 지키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나의 죄를 즉시 자백하고 참회하는 것입니다. 죄는 인간의 본성까지도 압도하고 현혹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의 유혹은 은밀하게 시작되어 결국 파멸의 길로 이끕니다. 죄는 죄를 낳고 진실을 감추기 위한 시도는 더 큰 죄로 이어집니다. 다윗은 밧세바에게 임신으로, 밧세바의 임신으로 자신의 은밀한 죄가 드러날까봐 우리아를 불러들입니다. 우리아에게 전장의 소식을 물은 다윗은 그를 밧세바에게 내려보냅니다. 환대를 가장해 자신의 죄를 덮으려고 한 것입니다. 다윗처럼 죄를 은폐하려다가 살인까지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를 지은 자는 그 죄를 숨기다가 점점 더 죄에 얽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은밀한 죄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해야 합니다. 이것은 물론 고통스러운 과정입니다. 그러나 죄의 이름을 하나씩 하나씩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그 죄를 숨겨서도 부정해서도 안 됩니다. 자신이 저지른 일과 자신의 모습을 솔직하게 대면해야 합니다. 어떤 천을 파는 사람이 천을 자랑하며 고객들에게 구입을 유도합니다. 형광등 아래서 보면 아무 얼룩도 보이지 않던 그 천이 햇빛이 비추자 작은 얼룩과 먼지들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이처럼 빛이 비춰질 때야 비로소 얼룩이 보이는 것처럼 인간의 죄도 하나님의 빛 앞에서는 경, 결코 숨겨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고객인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드러내며 회개할 때 진정한 회복이 시작됩니다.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을 통해 통렬한 회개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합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나단 선지자가 찾아왔을 때 다윗은 주님께 이렇게 참회합니다. 우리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무너진 다윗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 정점이라는 곳은 없습니다. 우리는 신학자 칼빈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신앙인은 끊임없이 성화되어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인간의 완벽함을 가지신 분은 우리가 믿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단 한 분뿐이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 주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않도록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로 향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지금 방치하고 있는 유혹이 무엇인지 점검하며 나의 마음과 시선을 세상의 욕망으로부터 빼앗기지 않도록 기도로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또한 마음속의 작은 죄를 결코 가벼이 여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